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27년에 견사 입당하여 헌명관계하고 두이 열십 일곱 칠 해년 백제 30대 무왕 27년 서기 626년에 보낼견 불일사, 여기서는 사신사, 덜립 당나라당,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백제 서쪽에 당나라가 있습니다. 들일헌 밝을명 빛광 갑옷계, 명광계는 백제 갑옷입니다. 명광계를 주고 27년에 견사 입당하여 보낼견 불일사, 여기서는 사신사, 덜립 당나라 당, 백제 30대 무왕 27년 서기 626년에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헌명관계하고 드릴헌 밝을명 빛광 갑옷계 명광계를 주고 인송고구려 경도로 하여 불허 내조 상국하니라. 이날인 송사할 송, 여기서는 호소할 송, 맨 나중에 해석합니다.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막힐경 길도 길로, 고구려가 길을 가로막아 안일불 허락할 허, 올레 아침조 위상 나라국. 내조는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상국은 당나라입니다. 당나라를 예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앞으로 가서 호소하였다. 인송고구려 고구려경 도로하여 이날인 송살송, 여기서는 호소할송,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막힐경 길도 길로 고구려가 길을 가로막아 불허내조 상국하니라. 안일불 허락할허 올레 아침조 위상나라국 당나라를 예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호소하였다. 고조견 산기상시 주자사례하여 조유 아급 고구려 평기원하니라. 높을고 하라비조 보낼견 허틀산 말탈기 떳떳할 상 모실시 불걸주 아들자 사치할사 올레. 당나라 고조는 상기상시 주자사를 보내 조서조 타이를유, 여기서는 달렐유, 나아 미칠급, 여기서는 와급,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평평할 평, 여기서는 화친할 평, 거기 원망할 원, 조서로 우리와, 우리는 백제입니다. 우리와 고구려가 그 원한을 풀도록 달랬다. 고조견 상기상시 주자사례하여 높을고 하라비조 보낼견 허틀산 말탈기 떳떳할 상 모실시 불걸주 아들자 사치할사 올레. 당나라 고조는 상기상시 주자사를 보내 조유아급 고구려 평기원하니라. 조서조 타이를유, 여기서는 달렐유, 나아 미칠급, 여기서는 와급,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평평할 평, 여기서는 화친할 평, 거기 원망할 원, 조서로 우리와 고구려가 그 원한을 풀도록 달랬다.
추 8월에 견병 공신라 왕제성하여 집성주 동소 살지하니라. 가을추 여덟 팔 달을 무왕 27년 서기 626년 8월에 보낼견 병사병 칠공 세신 버릴라 임금왕 이설제 재성 군사를 보내 신라 왕제성을 공격하여 자벌집 재성 주인주 동력동 바소 죽일살 갈지 대명사입니다. 동소를 가리킵니다. 왕제성 성주 동소를 붙잡아 죽였다. 추 8월에 견병공신라 왕제성하여 보낼견 병사병 칠공 세신 버릴라 임금왕 이설제 재성 무왕 27년 8월에 군사를 보내 신라 왕제성을 공격하여 집성주 동소 살지하니라. 자벌집 재성 주인주 동력동 바소 죽일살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 지 왕제성 성주 동소를 붙잡아 죽였다. 동 12월에 견사 입당 조공하니라. 겨울동 열십두이 달을 무왕 27년 서기 626년 12월에 보낼견 불일사 여기서는 사신사 덜립 당나라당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바칠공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예방하였다. 동 12월에 견사 입당 조공하니라. 보낼견 사신사 덜립 당나라당 조정조 바칠공 무왕 27년 서기 626년 12월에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예방하였다.